마이라 가라이아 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고! 불러오자. 마이야 가라이아 편. 겁나게 미친듯이 싸우는 편. 빰. 소리 너무 큰가? 소리 너무 큰가? 소리 왜 이렇게 크냐? 대화한다. 안녕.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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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깃발 이 빛. 너 누구야? <laughs> 빌더라고 전설에? 이제 내 명성이 높아졌구만. 는 무슨 멍청한 대세 제트 빌더가 뭔데? 아니네. 후, 이 자식들도 처음 보자마자 난 네가 돼지 탈 쓰고 있는 게 더 이상해. 누님 도와주세요. 뭐야? 갈론이다. 다신 말 걸지 마. 알았어. 너, 너 나한테 말 걸기만 해봐. 이 쌍놈의 자식아. 이 자식아. 읽는다. 비밀병기 설치 장소? 비밀병기 설치 장소? 뭐야 이게? 읽는다. 알프갈드의 역정. 책을 읽겠습니까? 마이라라는 마을에 있다. 아름다운 풍경은 사라지고 마그마가, 아, 마그마로 이어, 이루어진 거구나. 아, 아, 할, 그 제주도 같은 섬이구나. 온천이 남아있기 때문이 아닐까? 좋다. 부비부비 치유시설. 멜키드 모험가 겐달. 음, 문자와 도형이 빽빽하게 적혀있다. 가만히 책을 덮었다. 잘했어. 잘했어. 말 걸지 말라. 니, 니 머리 위에 느낌표가 떠있잖아. 이 거짓. 아유, 씨. 말 걸어봅시다. 말 걸기 싫지만. 어, 이 자식 이상한데? 삼 장 애들 다 이상한데? 근육이 없는 여성에 관심 없어? 내겐 누님이 마음에 든 사람이 있어? 누구야? 설마 우리 엘? 하이요, 어서와요, 효신님. 마물에게 파괴당한 온천인데. 아! 아, 온천! 이게 온천이구나. 아, 흙을 획득했다. 아, 이게 막. <laughs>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제가 오늘 좀 늦었죠? 죄송합니다. 뭐야? 온천 아이고 뜨뜻하다. 아이고. 아이고. 어, 아니, 여기 나, 요, 요 따나, 요 따나. 아이씨. 요 따놓으라고, 이 자식아.
여기다 놔. 뾰로롱! 빈방이 완성되었다. 이건 빈방이지 온천이 아니야. 그죠? 어쩌라는 거지? 아, 흙만 다 깨면 되나 이거? 흙을 더운 물의 방을 처음으로 만들었다. 아, 온천 블록의 양이 열두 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걸 다 깨서 이쁘게. 됐다. 됐다. 맞춰, 맞춰. 느낌 좋고 온천을 수지했습니다. 맨몸으로 비벼대다 보면 온천을 뛰어넘은 감정이 생긴다고? 켜신 거 보니 안 아픈 거라고 기뻐해야 되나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수영도 갔다 왔어요. 저. 엉, 뭐라고? 내겐 사물을 만드는 능력, 힘이 있다. 여기에 마을을 만들어서 어둠을 걷어내자고? 사물을 만드는 힘 누구나 갖고 있어? 네가 만들어봐. 이, 이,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가 빠바바밤. 굵은 나무까지? 오케이. 이름도 못 들었네. 얘 이름이 갈론이랬나? 근육이 안 붙을 것 같은 이름이군. 야, 나 운동하고 있는데 근육 안 붙는다고 하지마, 이 갈론이 이 새끼야. 씨. 더 멋지게 업그레이드 해줘. 음. 온천이 최고지. 대야 두 개랑 벽에 거는 수건 세 장. 우와. 떠올려라. 아마 떠올릴 듯? 오케이. 아, 필님 어서와요. 아, 네. 훌쩍 소리도 없고, 훌쩍 소리는 있을 거예요, 근데. <laughs> 간혹가다 또 있을 거예요. 대야 두 개랑, 아, 잠깐만. 뭐라고? 거대 나, 언덕에 있는 거대 나무 망치한테 구할 수 있다고? 언덕에 있는? 오케이. 어, 거대 나무 망치가 누구지? 언덕에 있다고? 이 풀은 뭐야? 거대 나무 망치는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 <coughs> 근데 삼 장은 그거래요, 삼 장은. 삼 장은 싸우는, 맨 싸우는 거밖에 없대요. 맨 싸운데. 브금도 비장하다, 되게. <laughs> 빠밤, 빠밤, 빰빰. 빠바바밤. 오이, 마이야가래. 근데 나 피가 없어, 피가. 피가 얼마 없다. 아니, 아니. 야, 이 자식아. 상처약을 위해서 난 상처약을 많이 쓰니까. 흰 꽃, 흰 꽃이랑 나무, 굵은 나무까지는 있는 대로 가져가자. 요로롱. 일단 재료 다 모아.
드케 빌더. 제가 일요일엔 드케 빌더를 하는데 요로롱. 양잎을 획득하였다. 어디 있다고? 어디 있다고? 언덕 위에 있다고? 언덕, 언덕, 언덕. 저기겠죠? 여기다, 저기다. 저거 아니에요, 저거? 뭐야? 굉장히 수상하게 생겼는데? 안 돼, 야! 안 돼, 야! 나 수건 만들어야 돼. 헉! 어머, 세상에, 어떡해. 헐. 야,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안돌님 저녁 식사 생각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뭘 먹지? 이거 내가 온 데 아니야? 그죠? 아, 이거다. 거대 나무 망치가 얘네. 얘한테 수건. 아야. 아이고! 야야야야. 됐다. 모피를 획득하였다. 아, 제발. 아, 제발. 얘한테서 얻은 그걸로 수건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 나 피 좀 치료하고 올걸, 씨. 아, 이씨. 살려줘. 야. 아야! 죽겠다, 죽겠다. 하지만 난 전투를 멈추지 않겠어. 안 돼! 헤드샷. 헉, 잠깐만, 여기 잘못 내려가면 나 죽어요. 이런, 씨, 낙사, 씨. 주댕, 낙사를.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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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눈 뜬 곳에서 찾을 수 있다고? 아, 쭈댕, 진짜. 이건 뭐야? 만든다. 여기서 만들 수 있구만. 아, 아, 상처약 만들 수 있네. 씨, 진작에 만들고 갈걸. 어, 이거. 잠깐, 벽에 거는 수건 만들 수 있잖아. 모피 두 개. 수건 세 개 만들어 달랬죠. 대야. 실! 실도 만들어야 돼, 맞아. 아. 어, 나 어디서 뒤졌더라? 낙사하고 저거, 저거 난리가 났네. 핵펀치. <laughs> 핵펀치. <coughs> 그래도 이거 삼 장이라고 그거 나름 처음부터 만들 수 있는 게 많네요. 음, 다행이다. 다 까자먹진 않네. 재료만 구해오면 만들 수 있네. 아, 빰빰빰. 나 잃어버린 재료 다 찾았나? 나 찾은 건가 다? 내가 떨어뜨린 거, 떨군 거? 자, 실을 만들자. 주워가서 실 만들어. 이샤. 야, 이것도 주워가. 야, 이 정도 실이면 되려나? 모피, 모피. 품댕님, 어서와요. 에이, 쌍. 나! 가죽 주머니를 주네, 얘네는. 야, 이 자식아. 내놔. 아, 모피 내놔, 이 자식아. 됐다. 저 색깔한테만 주네. 저 색깔만 모피 주네. 분홍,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놈을 때려잡아야 되네. 여기 있다. 빵야, 빵야. 품댕님 주말에만 이렇게 오시는 거 보니까 평일엔 바쁘신가 봐. 한창 바쁠 시기인가? 우리 안 바쁜 투수하자. 투수합시다, 우리. <laughs> 여러분, 갓수합시다. 왜 안 갓수야? <laughs> 껄껄껄. 오이야하! 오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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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예. 피해. 좋아, 좋아. 돌아가자. 후. 모피 아홉 개요. 좋아, 가자. 굵은 나무까지는 최대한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 쓸데가 너무 많아, 나무가지를. 대야도 만들어야 돼. 대야도 만들고. 어디야, 우리 집? 우리 집 너무 멀어. 여기 있다. 로또 되고. <laughs> 엠나이트님 어서와요. 예, 오늘 좀 괜찮네요. 어제 약 먹고 주사 먹고 한 게 효과가 많았나봐요. 아야야야야야. 오늘 괜찮아져서 아침에 수영도 갔다 오고, 근데 지금 약을 수영 갔다 와서 삼계탕 먹고 왔어요. 약계탕. <laughs> 약계탕 먹고 왔어. 그냥 삼계탕도 아닌 약계탕. 몸보신도 하고 왔습니다. <laughs> 로또 되면 국내 투어 여행. 그죠? 나는 해외. <coughs> 해외 투어 여행.
할배 투어 여행 가면 얼마나 좋을까? 인삼주, 인삼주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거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먹진 않았는데, 아니 인삼주를 좀 섞었어야 되는데 흔들었어야 되는데 안 흔들어서, 안 흔들었더니 <laughs> 인삼주 흔들었어야 되는데 안 흔들어가지고 알코올이 아, 아래에 막 <laughs> 밑에 가라앉아 있어가지고 맛이 없어가지고 먹다 말았어요. 실, 실, 실. 저, 오늘의 교훈, 흔들어 먹자. 삼계탕 좀 있으면 복날이에요 벌써? 벌써 복날이에요? 장계. 복날 몇 월 며칠이에요? 벌써 이렇게 더, 더, 그런가? 나는 요새 밖에 안 나와서 몰랐거든요. 나가봤자 수영 가봤자 저녁에 가니까 이렇게 더운 줄 몰랐는데 와, 낮에 다니니까 진짜 덥긴 덥더라. 진짜 더웠음. 뾰로롱 뾰로롱 뾰로롱. 예쁘게 만들장. 대야는 음, 어디에 놓지? 음, 여기다 놓고 음, 여기다 놔. 오케이. 마이라 온천. 십이 일이요. 아, 진짜. 오늘이 구 일이네. 어, 복날이면, 아, 십이 일이네. 근육도 없는 몸으로 잘해줬다고? 누님이 누구야? 내가 삼장, 듣기로는 삼장인 여자가 없다고 했는데. 님들 제 목소리는 잘 들리나요? 너무 크지 않아요? 보시다가 여러분이 잠이 솔솔 온다 이러면 제 의도와 맞아 떨어지는 거거든요. <laughs> 비도 안 오고 죽을 맛이. 음, 못 간, 못 간, 못 간통. 근육 마사지를 하면서, 음, 마이라 부활 계획을 짜겠어. <coughs> 이 썩을 놈이. 뭐야, 싸움? 벌써? 헉! 벌써 싸운대. 대박. 이건 싸움 저게 벌써 뜨네요? 모래풀 조각으로 침대를 만드네? 넌, 나, 나 잘 테니까 너는, 넌 열심히 만들렴? 잠깐만. 아, 넌 열심히 집을 지키렴? 큰 저걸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커다란 창고. 목재랑 항아리. 잠깐만, 항아리 어떻게 만들더라? 흙이랑 빨간 기름, 오케이. 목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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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 거점을 노리는 몬스터가 또 나타났다고? 헐. 아이고, 이거 방 할 데가 없구만, 이거. 헉, 잠깐만. 여기 내, 내 방 오늘 이번에 작게 만든다. <gasps> 무슨 전갈이 나타나.
라디오 듣는 느낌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냥 라디오 듣는 느낌으로, 음, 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항상 흥분해버려요, 제가. 라디오 듣는 느낌으로 이게 딱, 이게 딱 그런 느낌을 딱 내려고 하는데 항상 흥분을 해서. 어야, 저리가, 이 짱놈 자식아. 와우! 아, 나 뒤진다. 아, 나 뒤져요. 아, 상처약을 주는구만. 음. 잠깐만. 혹시 여기 들어왔으면 피가 차나? 그런 건 없나? 어, 그런 건 없네요. 음, 없어. 집 문을 만들어야 될 텐데. 거대한 정갈. 그죠? 무슨 잡몹이 거대한 <laughs> 정갈이 잡문으로. 잡몹으로 거대한 정갈이 나와. 실 만들어버리고요. 아, 담덩이 두 개밖에 없어서. 아이고야, 그렇구나. 아, 아이고, 횃불. 횃불을 다섯 개 만드는데 놓을 데가 없다. 약초 먹자. 자, 이거 먹어, 먹어. 횃불을 획득하였다. 아이고야, 씨, 놔. 내 방은 밝게 만들 거야. 됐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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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일단 방이 있어야 잠을 잘 거 아닙니까? 오케이, 내 방. 아, 밥, 먹을 밥이 없네. 가죽 주머니는 방 장식이므로. 자, 여기, 여기, 나, 요따 나, 요따 나. <coughs> 또 뭐, 뭐, 뭐 만들어야 되지? 빨리, 빨리 만들자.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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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하나 더. 오케이. 하이, 하이요. 아이고, 우리 에쏘님 오셨네. 오랜만이에요. 온천 가면 체력. 그죠? 이거 인왕에서는 여기 들어가면 딱 피 차는데, 씨. 카일리님 안녕 못하세요? 왜? 왜 안녕 못하시지? <laughs> 횃불 일단 놔. 놓자. 놔, 놔, 놔. 횃불을 좀 놓고, 어, 밝게 살자, 우리. 깨끗하게 밝게 자신있게, 맑게 자신있게 살자. 이렇게. 일단 다 놓고, 나무, 나무. 아, 잠깐만. 씨. 원목, 원목. 원목을 어, 어디서 구하지, 이거? 원목?
아니, 망치 다 써갔는데 망치 빨리 만들어야겠다. 망치, 망치, 망치. Hello, 오크님. 분홍 보지살님 어서와요. <laughs> 저거 저렇게 발음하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다 읽어준 사람. 내가 유일한 읽어주는 사람이 되어야지. <laughs> 분홍 보지살님 어서와요. <laughs> 죄송합니다. 분보. 이 새끼가 여기서 자고 있어. 야, 내 자리라고 만들었는데 이 개자식이. 일단 자겠습니다. 자야 돼. 트윗하질 버퍼 심해요. 아, 진짜요? 오크님 hi요. 오크님 어서와요. 바바리안하고는 친해지고 있냐? 바바리안이 저, 저 자식 되게 싸가지 없어요. 아야. <laughs> 남자와 동침을. 여기 남자밖에 없대요. 졸라 음울함. 졸라 암울함. 삼장은. 누님이 있다고는 하는데 쟤 누나 어디, 어디 살지? <laughs> 야, 너 누나 어디 사니? 아야. 아, 참 거참. 보수공사 하는데도 힘들겠구만. 뭐야, 왜 이래 이거. 아하, 여기 이거구만. 딴다단다단. 이게 진흙이구만. 진흙 쓸데없는데 쌓자. 쓸모도 없는데. 오잉? <laughs> 잔잔한 라디오에서 여자 한 명, 아, 그래요. 어. 아, 제 누님이 갇혀있어요. 아. 정말 일어나자마자 샤워한다. 좋냐? 야, 내가 만들어주니까 좋아? 이건 밥은 어디서 구해야 돼요? 배고파 죽겠네? 나 지금 거의 만복도가 거의 만복도 게이지 완전 낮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맞아. 나 저거 해야 돼. 저거 만들어야 돼. 망치, 망치. 화로와 모루를 바로 만들 수 있다고? 돌검을 바로 만들 수 있다고? 석재만 있으면, 음, 나무망치 한 두 개 만들어 더 여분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서는 생각보다 저게 빨리 만들어질 것 같다. 높은 티어에 저게, 아이고, 장비. 높은 티어의 무기들이 생각보다 빨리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마, 어, 오이. 오케이, 좋아. 와. 깨진 벽돌. 뭐야, 이 깨진 벽돌 이거. 씨. 자리만 차지하고. 장식품인가? 장식품도 아닌데. 참나, 뭐지? <coughs> 무기 제일 다양하게 나와요. 아, 싸우는 저거 맵이라서 그런가 보다. 아하, 좋아, 좋아. 전투밖에 없는 장이다 보니. 음. 아, 나, 아, 나 저기 떨어져 죽은데 그대로 있네. <laughs> 그대로 있었네, 이거. 어디 갔나 했더니 이거 있네. 아, 브금부터가 심상치 않아, 여기 지금. 됐다, 여기 있다. 아이씨. 아! 부수자, 이씨. 이거 귀찮아 죽겠네. 석재랑 지금 원목을 구해야지 제가, 어, 인벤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원목은 어디서 구하지? 원목, 원목. 나무가 있어야 원목이 있을 텐데. 당장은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것은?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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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왔던 곳이구나. 삼광, 삼강 최강 무기가 오픈 가인. 아, 바바리안 누님한테 잘, 잘 보이면 파후 파후 한다고요? 파후. 쿵떡쿵떡 하는 거야? <laughs> 쿵떡 할 수 있는 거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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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아, 이 샹, 샹. 아, 이 새끼가. 와! 잠깐만. 안 돼, 안 돼. 아니, 잠깐만! <laughs> 됐다. 아이씨. 음란 마귀가 이걸 또. 아야, 어, 안 맞았지롱. 우와, 씨. 뒤질 뻔. 와. 망치력에서 졌다. 전체 맵 한번 볼까요? 그럴까? 듣기가 의외로 색드림이 많아요. 아, 그 진짜? 이거 원목 못 구하겠는데? 이거 원목을 구할 수 있을 만한 곳이 없는데. 아, 잠깐만. 아이고. 이 밥은 어디서 구해요? 이거 밥은? 소는 누가 키워? 어? 아야.
밥은 누가 먹어?
Ye shakit ga.
<laughs> 카일리님 감사합니다. 뭐예요 저게? 이 새끼가? <laughs> 이 새끼가. 감사합니다. 화질 삼백육십인데 버퍼가 계속 걸려요? 아 진짜? 아 그럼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세요. 저게 아마 음 저게 안 맞아서 그럴 거예요. 서버가 안 맞아서 그럴 거야. 서버가 안 맞아서. 서울 서버는 괜찮은데 서울 서버여야 돼. 아마 서버가 해외 서버로 잡혀 있어서 그렇게 되면 아무리 화질 낮춰도 버퍼 걸리거든요. 어. 모바일? 모바일이면 그거 locator를 쓸 수가 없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다. 어. 다시 껐다가 다시 들어오는 수밖에 없어요. 나갔다, 어, 나갔다 들어왔다가. 뭐야, 갑옷의 기사는. 간판을 획득하였다. 뭐야, 이 새끼는. 야하! 피했지롱. 빠생! 오호! 오호! 야, 나 만복도 게이지. 어쩔. 오호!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 아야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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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 아야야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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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잠깐만, 먹어, 먹어. 야, 나 만복, 만복도 게이지가 없어. 라인하르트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위치 렉. 아이고야. 위치 선정 장난? 개 같네, 와. 아하. 아, 잠깐만. 잠깐만. Wait, wait, wait. 만복 게이지가 하나도 없어요. 큰일 났어. 밥이 없어. 얘 이름이 바리케이트야. 아. 나중에 잡는 애예요? 모바일 인터페이스 바뀌고 채팅창 분리 기능. 아, 그죠? 배가 고파 쓰러질 것 같다. 헉, 어떡해. 나 먹을 거 없는데. 여기는 복숭단감 나무 이런 것도 없어요. 뭐 어쩌냐, 이거? 아니, 먹을 걸 막 줘야지. 먹을 걸. 아이고, 씨. 아니, 먹을 걸 줘야지. 아, 서, 설마 선인장 뜯어먹나? 선인장 뜯어먹어, 이거? 설마? 어, 먹어. 먹어, 먹어. 못 먹잖아, 이거. 씨. 선인장 과육도 못 먹어. 에이, 선인장이라도 뜯어먹자. 요리해서 먹을 수 있을 거야.
네. 아, 야, 간판, 씨. 저리가 이제. 이거 석재 얻으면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었는데. 돌검이었나? 야하! 구워 먹어야 돼요, 선인장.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라도 구워 먹자. 미쳤다, 와. 잠깐, 선인장이 <laughs> 반만 뜯어지는데. <laughs> 미쳤다. 빠바밤. 개무섭다, 와. 그죠? 좌우 드래그 하면은 내가 팔로우한 다른 채널로 넘어가죠.